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만든 인쇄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화를 바탕으로 한 엽서고요. 단갈, 아까 뒤에 거는 고양이를 부탁해, 이건 고스트버스터즈입니다. 그거 다음은 스타워즈의 여성 캐릭터만 모아봤고요. 전 신시리즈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리고 이건 캡틴 마블의 팬아트였습니다. 다음은 제 생일에, 친구 생일에 만든 거고요. 저 핑크 머리에 짧은 게 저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친구 생일 카드예요. 여기는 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연하장이에요. 저는 꾸준히 연하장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건 크리스마스 카드고, 보시면은 여기 머리가 대머리인데 여기에 머리카락을 칠해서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도 생일 카드고 짧은 머리가 저입니다. 이거는 연하장입니다. 그리고 이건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것도 스티커입니다. 구경이와 어, 그냥 크로키한 그림으로 스티커를 만들어서 뿌렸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최근에 만든 스티커입니다. 여기 이 스티커를 사용해서 제가 이렇게 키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작은 스티커도 있는데요. 이 스티커를 사용해서 제가 만든 봉투에 붙였습니다. 마치 제 것처럼. <laughs> 그리고 이것도 연하장인데요. 이렇게 연하장 그림이랑 스티커를 만들어서 봉투에 똑같이 붙여줬습니다. 스티커가 굉장히 귀엽죠? 이 다음도 이것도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엽서이고요. 당신 흑백으로 좀 많이 그렸어요. 흑백이 인쇄 실패가 없거든요. 이거는 스티커입니다. 여름, 작년 여름에 만든 스티커예요. 이거는 장, 재작년에 만든 만화였습니다. 몇몇 친구들한테만 배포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포스트 타입에 가시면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안에 스티커를 만들고 이 키링에 넣었습니다. 이 키링이 매우 이뻐요. 추천합니다. 조금 비쌌는데 투명보다. 그리고 이건 제가 실크 스크린을 한 것입니다. 두 장 있고요. 이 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이에 이걸 인쇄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약간 삐뚤어져 있어요. 이건 연습용이었고 실전은 에코백에 인쇄하는 거였는데 에코백에는 잘 안 삐뚤어지게 잘 됐습니다. 완성!
그리고 이 다음에는 삼 도 인쇄를 했었는데요. 그 삼 도 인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도 그림, 그 위에 이 도 그림이 있습니다. 이 도를 넣었고요. 그 위에 하나 더 해서 삼 도입니다. 이 그림은 제가 무척 애정하는 그림인데요. 작년에 엄청 열심히 구상해서 인쇄까지 한 제품, 아, 제품은 아니고 그냥 그림입니다. 총 여덟 장 중에 성공한 건 세 장 정도였던 것 같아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뭐, 그리고 다음은 코난 팬아트입니다. 이상으로 제 인쇄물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